일단 여기 둔 수는요. 백이 여기는 둬야 되고 그러면 타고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 백, 백이 이 석점을 버릴지언정 이걸 버릴 수는 없거든요. 그럼 여기를 둬서 예, 이렇게 되면 지금 이거 굳이 교환 안 해놔도 백이 여기 잡아먹을 리는 없고 잡아먹는 게 후수기 때문에 이건 언제든지 선수할 수 있고 이거를 교환해 놓으면 이쪽이 약간 좀 찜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교환만 생략을 한 채 그냥 이렇게 두겠다는 뜻이죠.
요석이니까요. 아. 아. 자, 백돌이 그 돌을 단수치고 나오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없죠. 뭐 이거 석점을 잡히게 되는 것은 뭐 이 돌이 완전히 폐석이 되기 때문에.
네. 음. 어?
아, 넉 점을 버리고 이 돌을 살리는 건데요. 어, 이 석점을 버려서 여기 변까지 다 집이, 집을 내어주느니 이곳을 이 석점을 살리고 이 넉 점을 버려서 이 귀의 사활은 큰 문제는 없거든요.
아. 아, 네.
예, 그러면 이렇게 둬서 이 석점이 오히려 약해지는 의미도 있으니까 어, 이 방향이 더 맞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뭐 이 결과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찌됐건 이 넉 점을 잡았단 말이에요.
네.
흑이 이제는 백에게 이런 데를 한 대 얻어맞게 되면은 바둑이 좀 기분 나빠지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데 두 칸 정도 뛰어나서 이쪽을 두는 것과 다음에 이 백돌을, 이 백돌도 사실 안형이 없기 때문에 이 백돌을 쫓는 것과 맛보기로 하는 것이 보통일 것 같은데 뭐 이 수 말고 다른 수를 생각한다면 여기를 둬서요. 뛸 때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수단도 있기는 있어요. 뭐 지금은 대략 나현 선수가 이곳 두는 것과 여기 두는 것과 이 두 가지 정도 중에서 지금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닐까 싶, 싶습니다.
네. 자, 흑이 넉 점을 또 잡고 나니까 상변 백두 점도 좀 외로워 보이네요.
그렇죠? 예.
아, 나현 선수의 시간을 보니 좌상귀 전투에서 생각을 정말 오래 했나 봅니다.
예, 나현 선수는 지금 사십사 분을 썼고요.
네.
이영구 선수는 십사 분을 썼어요. 예, 뭐 대략 삼십 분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제한 시간이.
네, 하변을 선택했죠. 뭐 그 수가 이제 일감으로 떠오르는 수였고, 여기서는 이제 백도 여기를 하나 지켜놓을 수도 있고요. 뭐 이런 데를 뭐 이 자리나 이런 데를 압박을 해서 여기 간격을 엿보면서 자연스럽게 여기를 지키는 방법도 있거든요. 어, 일감은 여긴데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는 여기 둬서 딱 괜찮긴 합니다만, 예, 일단 중앙, 중앙 쪽을 뛰어나왔고요.
알맞죠?
음, 흑도 여기서 여기를 붙일 수가 있을지, 뭐 붙이는 게 일감으로 보여집니다만 백이 뭐 여차하면 반발하는 수도 어떻게 되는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.